시편 백삼십 편 일 절부터 팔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팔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아멘. 예, 오늘 시편 백삼십 편에, 예, 백삼십 편은 성전에 올라가는, 어, 노래라고 하는 제목이 붙은 시편들 중에 하나입니다. 성전에 오르면서 성전에 오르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은 성전까지 올라오기까지, 또 성전 앞까지 오기까지 자신들이 걸어왔던 그 인생의 여정들, 그날까지 온 그 과정들을 돌아보며 어떻게 내가 오늘까지 이곳에 올 수 있었는가, 그것들을, 어, 회상하고 그리고 그 순간순간마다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의 도우심을 노래로 표현했습니다. 오늘 특별히 시편 백삼십 편을 보면은, 어, 시인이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습니다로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리고 팔 절을 마지막 절에는 그가 이스라엘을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라고 또한 선포합니다. 시인이 이 이해하고 기억하는 그런 하나님은, 하나님은 깊은 곳에서, 이 깊은 곳이라고 이게 표현된 이 단어는 정말 자기의 마음이 깊은 곳들, 정말 그 마음이 밑바닥까지 내려가서, 어, 자기도 알지 못했던 자기 안에 있는 어떤 연약함이랄지, 또 어려움 가운데서 정말 너무도 약하고 정말 쉽게 낭망하고 무너졌던 자신이 겪었던, 자신이 겪을 수 있는 가장 어렵고 힘겨운 그런 감정을 경험했던 그런 때를 생각합니다. 그런 때에 그가 부르짖는데 그 부르짖을 때 그것에 응답하시는 분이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죄를, 우리가 갖고 있는 연약함들과 우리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혹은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하면서 우리 마음에 스스로 갖게 되는 그런 죄책감 가운데서, 그런 정죄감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건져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며 그 죄를 갚아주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절부터 칠 절까지를 보면은 시인은 하나님께서 바로 그런 부르짖음에 응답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죄를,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어려움들과 모든 종류의 제약들 가운데서 우리를 건지시고 지키시는 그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것들이 두 가지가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바로 이 시인은 기다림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 절을 보면, 사 절과 오 절을 보면, 오 절을 보면 특별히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또 육 절을 통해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기다린다라고 그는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가 기다리는 것은 자신이 부르짖고 하나님의 은혜를 그 구하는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실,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들, 그것을 그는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수주대토라고 하는 어떤 그런 속담이 있습니다. 어떤 농부가 우연히 밭에서 쉬고 있다가 토끼가 한 마리 이렇게 지나가다가 나무에 부딪혀서 죽게 되어서 토끼를 한 마리 얻게 되고, 또 그 다음 날도 그런 우연들이 이어지자 그 다음부터는 일을 하지도 않고 아무것도 자기가 해야 될 것들을 하지 않고 나무 밑에서 그것만 기다리고 그렇게 일생을 보냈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뭔가를 기다린다고 하고 어떤 일의 결정을 기다리고 무엇이 이루어지기를 기다린다라, 기다린다라는 표현을 할 때 대개 많은 사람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것, 혹은 적극적으로 나서서 뭔가를 하기 위해서 애쓰고 또 노력하는 것, 그런 것들을 하지 않는 것을 생각합니다. 어떤 소극적인 삶을 생각합니다. 그러나 오늘 시편에서, 특별히 성경에서 성경을 기록한 많은 이들이 표현하는 기다림이라고 하는 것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는 그런 소극적인 그런 나태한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금 내 삶의 어려움과 아픔에 대해서 그것을 이미 다 알고 계시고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그 일들을 변화시키실지 우리의 부르짖음에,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신음에 응답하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내 삶에, 내 삶에 지금 닥쳐지고 내가 겪고 있는 이 감정의 모든 어려움들, 그 모든 헤어날 수 없는 어려움들의 그 의미가 우리에게 얼마나 그것이 크고 어려운 일이며 그것이 우리의 힘으로는 헤쳐나갈 수 없다고 하는 사실을 하나님께서는 우리보다 더 잘 알고 계시고, 그래서 그 문제들의 결과를 어떻게 그것을 해결하실지 이미 하나님께서는 예비하고 작정하고 계신다고 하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구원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 그것을 기다린다고 하는 것. 하나님은 그렇게 준비하고 계신다. 이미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우리를 계속해서 집중하고 바라보고 계셨으며 우리의 삶에 직접 개입하셔서 그 일들을 이루어 가실 것이다라고 하는 하나님에 대한 확신에서 나타나는 그런 믿음의 표현이 오히려 기다림이다라고 오늘 시인은 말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하나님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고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실 뿐만 아니라 죄악을 지켜보시며 그 죄악을 그냥 두지 않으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거룩하고 밝은 분이시기 때문에, 선한 분이시기에 그 앞에 그 어떤 어둠도 죄악도 온전하게 서 있을 수 없으며 하나님의 그 빛을 감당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시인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분인 것을, 내 삶의 어려움을 풀어가실 분인 것을, 피할 길을 준비하고 열어주실 분인 것을 그는 이미 확신하고 있는데 언제 그것을 행하실 것인가? 단순히 우리가 믿음의 사람들이 아 그래 내가 의지로 하나님이 그런 분이시지, 우리의 생각과 의지로 이렇게 그냥 아 참고 기다려야지, 그렇게 해서 참아지고 인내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믿음의 사람들은 반드시 기도하고서 기도를 통해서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 위에 우리의 믿음을 근거로 세워서 안정과 확신을 우리가 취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 절과 육 절을 통해서 영, 요, 내 영혼이 다른 것이 아니라 여호와를 기다리고 주의 말씀을 바라고 바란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 일들이 어떻게 행해질지 하나님께서는 물론 말씀해 주지 않으셔도 저는 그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제가 경험한 인생의 경험 가운데 혹은 또 먼저 하나님을 믿었던 여러 선배들과 또 조상들의 그 믿음의 유전들을 통해서 나는 분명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을 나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우리는 뭔가 분명하고 구체적인 어떤 그런 확정해 줄 수 있는 그런 것이 없으면 쉽게 흔들리고 요동치는 그런 연약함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구원의 약속의 말씀을 주실 것을 기다린다고 하는 것입니다. 더 잘 기다리고 더 잘 인내할 수 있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행하실 때를, 하나님께서 행하실 그 일들을 더 잘 기대하고 소망을 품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고 기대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기대하는 모습이 바로 육 절과 같은 모습인 것이죠. 파수꾼이 성벽에서 위험한 일이 없는지, 외적이 쳐들어온 일이 없는지 밤새, 밤새 성벽에서 성 바깥을 지켜보는 파수꾼들이 아침을 기다리는 것처럼, 밤에, 밤에 그 경비를 서는 사람들, 어, 제 친구들 중에서 뭐 해안에서 초소에서, 해안 초소에서 경비를 서고 이제 그렇게 군복무를 한 친구들 보면은 늘 기다리는 것이 아무 일 없이, 아무 일 없이 아침 해가 뜨고 밝아오는 거, 그때를 이제 기다린다고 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그런 마음으로 이 어둠이 빨리 지나가고 밝은 빛이 오기를 기다리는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이 주를 더 기다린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을 기다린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곧 구원의 역사를 일으키실 것이고 그 어려움들을 해결하실, 피하게 하실, 피할 길을 내실 것인데, 그것에 관한 약속의 말씀도 우리 마음에 미리 주셔서 우리 마음을 안정하게 평안하게 다시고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단단히 붙들어 주실 텐데, 그때를 우리는 기다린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기다리면서 그 말씀의 근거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일들에 마땅히 해야 할 일들에 집중하고 매진하는 것, 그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참 기다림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기다림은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일들은 반드시 이루신다, 반드시 이루신다라고 하는 기대감을 갖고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기대감이 바로 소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시인은 그래서 기다림과 소망이라고 하는 것들을 오늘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픔을 겪고 있는 사람들, 지금 어려움 가운데 고통당하고 있는 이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그들에게 네가 지금 이런 일들을 겪는 것이 이런 이런 이유인 것 같아, 이런 이런 이유인 것 같아, 이런 실수가 있지 않았을까? 그런 어떤 이런저런 충고들, 또 그 고난에 가서 괜히 그냥 같이 같이 슬픈 표정을 지으면서 보여주는 그런 인간적인 공감이 아니라, 가장 필요한 것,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지금 그들 곁에 하나님께서 계시다고 하는 것을, 그 하나님께서 계시기에 우리는 기다릴 수 있고 소망을 품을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것을 함께 나누어 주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백삼십 편에서 시인은 고난을 그냥 억지로 참으라고, 의지로 깡으로 참으라고 강요하지 않습니다. 혹은 고난을 피하거나 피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잔꾀를, 그런 것들을 말하지도 않습니다. 오로지 기다림과 소망으로 하나님께 시선을 향할 것을 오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고통과 두려움에 대한 직면은 믿는 사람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이 생기면 그것들을 피할 것을 선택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일단 쉽기 때문이고 어, 그런 쉬운 길을 택하고 피하게 되면 마음을 상하거나 어려움이 없고 안전하게 느껴지는 것이죠. 그러나 뭐 믿는 사람들이라고 해서 또 신앙 잘한다고 해서 고통이나 고난이 결코 우리 삶에 있으면 안 되는 것이고 있어서는 안 되는 것들, 없어야 하고 경험하지 말아야 될 것들, 그런 것들이 아닙니다. 언제든 우리가 그런 것들을 겪을 수 있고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고난과 고통을 직면하고 통과하기로 결단해야 하는 것이죠. 시인 오늘 바로 그런 기다림과 소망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한 기다림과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한 확신과 소망이라고 하는 그런 도구를 붙잡고 어려움의 시간을 통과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 혹시 그런 고난을 겪고 계신다면, 어려움 가운데 있다면 반드시 그 어려움 가운데서, 고난 가운데서 우리를 건지시기 위해서 기획하시고 준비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소망으로 품고 잘 기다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행, 우리가 마땅히 행, 행해야 할 일들을 우리가 겪고 있는 어려움 때문에 그것을 손을 놓거나 하지 못하거나 그렇게 하지 않고 오히려 우리가 해야 할 일들에 더욱더 잘 집중하고 매진하면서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들을 기다리며 소망을 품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믿음 생활이라고 하는 것, 우리가 기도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안에 우리의 생각과 감정과 모든 것들을 깊이 그 마음을 담그는 것들입니다. 하나님 우리와 친밀한 관계를 맺으시고 또 우리를 죄 가운데서 어려움 가운데 건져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우리의 아픈 마음들을, 어려움들을 하나님께 낱낱이 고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부르짖음에 응답하시고 그 피할 길을 미리 준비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소망을 품고 오늘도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을 잘 감당하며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